제가 올해 들어서 영어 스터디를 시작하게 되었는데, 영어 회화 스터디? 컬컴으로 제가 이번 연도 1월부터 찾아와가지고, 이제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Yeah, I'm watching the rise, and I wouldn't say I'm shocked cause I'm hardly surprised This one's for the ride, this one's for who knew i make it, just needed some time This one's for my wife, could've left a thousand times, just so by my side This one's for the grind, I knew it would happen, just had the strength in my mind Till the videos, they thought I was a black guy, it's mm, hard to get over 저는 그래서 영어공부를 원래는 이제 2년 전에 어 한창 코로나가 유행되지 않았습니까? 원래 있었던 일들도 다 사라졌고 온전히 자기 개발에 할수 있었던 공부가 한번 영어공부를 시도를 했었는데 그 공부법은 미드 섀도잉이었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프렌즈가 굉장히 유명했죠 영어공부를 혼자서 했었지만 결국에는 이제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영어공부는 나와 맞지 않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어쨌든 저는 이제 퀄컴에 들어와서 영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퀄컴이라는 이 공간 안에서는 영어 회화, 그러니까 프리토킹이 중점이 되었습니다. 막. 어, 결국에는 요런식으로 이제 한한 한 그룹당 8명이서 처음 본 사람들하고 같이 영어로 2시간 동안 대화를 하고 그리고 각자 모르는 표현이 있으면 여쭤보거나 어, 공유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되도록이면은 어, 서로서로 같은 레벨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동료의 <laughs> 동료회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분들과 또 각자 낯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영어에 관한 걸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고, 그리고 영어라는 목적을 확실한 분들이 좀 어느 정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렇지? 사실 그렇기도 한데 어 영어회화만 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 효과를 보는 건 아니었습니다. 어쨌든, 이제 친구들도 생기고, 시간이 지나니까 무리가 또 생겨요. 그 사람들끼리 뭘 하냐면, 여기서 또 파티를 여는 거야. <목소리도 레시피> <목소리도 레시피>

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컬컴이라는 공간에서 영어 스터디를 하고 외국인들도 만나고 영어만을 계속 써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저는 아직도 그렇게 영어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왜 끝까지 다니고 끝까지 사람들을 만나면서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냐. 제가 어, 취미로 롱보드를 타요. 한국 사람들 마, 말고 외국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 외국인 친구들 사이에서도 원래 제가 상반기 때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었어요. 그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겨. 뭐 이상해. <laughs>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겨서 외국인 친구들만 보면 일단 달려 들어가서 어찌됐든 대화를 시도해보고 싶은 이 작은 용기가 생겼더라고요. 핵샵빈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. We l o e 말레이시아에서 온 친구인데. 아, 식어. You can see it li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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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an Bruce Lee. you can you can see it like, oh, oh, you, you can like, You can see it like, you can see You can like, you <laughs> can <laughs> <make Mike laughs> <it> like yeah, yeah, my friend. Oh, man. Like Bruce Lee, Bruce Lee. For the first time, I was afraid to. <laughs> For the first time, I was. For the first. <laughs> For the first time, I was afraid to speak English from foreigner friends, but but if you have the courage to speak, English will help you anytime, anywhere, right now. Let's go Kirkcom.